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한번 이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액괴는 원래 광신 받으려고 한 액괴인데 그냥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간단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액괴는 먼저 손에 가끔 묻지만 이런 식으로 가끔 묻지만 잘 안 묻는 액괴예요, 손에. 그리고 랩도 잘 되고 보시면 이렇게 풍선도 잘 안 터지고 탱글탱글하게 예쁘게 풍선도 됩니다. 아이고. 되게 좋아요. 색깔도 예쁘고 좋습니다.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먼저 아이클레이에다가 soothing젤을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점토는 이렇게 촉촉하게 되고, 일단 윤기가 잘 흐르고 아이클레이에 soothing젤을 넣으면 윤기가 잘 흐르고 잘 드러나고 흐르기까지 잘 흘러요. 이제 통에 넣어주고 물을 아이클레이가 동동 뜰 때까지 넣어주시면 돼요. 요만큼 물은 이만큼 넣어주시면 되고요. 잘 섞어주세요. 지금 섞을 거에 액괴가 묻었는데 살짝 괜찮습니다. 이거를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물감을 준비했어요. 다 섞으시면 안 돼요. 물감을 준비해서 원하는 농도로 한 이 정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물을 뿌려줍니다. 전 딱 맞췄네요. 뭔가 당근색 같아. 이거를 잘 활용하면은 당근 액괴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걸 아이클레이를 물에 다 녹여주세요. 이 정도 농도로 될 때까지 아이클레이 다 녹여주신 다음에 소개 못한 거 있는데 아모스 물풀도 한 번, 아니, 한 번이 아니고 넣어주셔야 돼요. 아모스 물풀을 여기다가 4분의 2 정도만 넣어주세요. 이제 흘 내려올 거예요. 4분의 2 정도. 됐다. 요 정도. 요 정도 넣어주시고, 요 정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러면은 점점 뭔가 많이 딸려와요.
그러면은 이제 액괴를 준비해서 액괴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농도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뭉칩니다. 이렇게 되면은 넣고 섞으면은 뭉치거든요. 점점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한번 뭉치도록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뭉치도록 한번 해주고 왔는데요. 거의 뭉쳤죠? 손에도 이제 별로 안 묻고 조금 묻는데 이제 젤리 괴물을 넣어주세요. 아이고. 네, 젤리 괴물을 준비해서 조금만 이 정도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이게 뭐라 해야 돼, 딱딱해져요. 원래는 젤리 괴물 안 넣어도 되는데 넣는 게 뭔가 더 단면도 더 잘 되고 퐁당퐁당 해야 되나? 안 넣어도 돼요, 젤리 괴물은. 둘 다 넣는 것도 괜찮고 둘 중 하나만 넣어도 돼요. 액괴 대신 젤리 괴물 넣어도 되고 젤리 괴물 대신 액괴를 넣어도 됩니다. 저는 두 개 다 넣었어요. 두 개 다 있어서 집에. 이렇게 열심히 손으로, 젤리 괴물은 잘 안 녹아가지고 손으로 열심히 이렇게 으깨주면 돼요. 이렇게 늘려가면서. 근데요, 여러분, 제가 점토스럽게 만든다 했잖아요. 아니, 이렇게 잘 흐르게 만든다 했잖아요. 근데 똑같이 됐어요, <laughs> 정도가. 아주 황당한 사건 발생. 제가 진짜 잘 흐르게 만들려 했는데 의도가 그렇게 되지 않네요. 여러분들을 잘 흐르게 하고 싶으시다면은 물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물 너무 많이 넣으시면 물 되니까 주의하세요. 만약에 물이 됐으면은 물풀과 액체 괴물을 조금만 더 넣어주시면 돼요. 한번 만든 거랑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색상도 완전 비슷하게 만들었네요.
이렇게 되게 좋은 액점 액괴가 완성이 됐네요. 뭔가 이거 액점이라도 하기도 뭐하고 액괴라 하기도 뭐한데 뭔가 액점과 액괴 중간? 액점. 윤기 진짜 대박이고 바닥풍선은 카메라 때문에 그래요. 작게 돼요. 한번 크게 해볼까요? 카메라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 실수? 이런 걸 실수를 하나요? 눈 감아주세요. 오, 크네요, 엄청. 지금 거치대에 다 묻었어요. 떼어줘야겠다. 지금 제가 쓰는 거치대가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통에 다 묻어가지고 앞에. 아, 이거 제가 이거를 손에 왜 묻냐면 이게 매니큐어 칠한 데만 묻어가지고 자꾸 뭔가 이상해서 그냥 이거는 신경 쓰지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너무 길게 찍은 거 죄송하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주세요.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구독도요. 안녕.